배가 빵빵하고 답답한 느낌 혹시 오늘도 느끼셨나요? 그런데 왜 이런 증상이 생기는 걸까요? 다이어트에 좋은 샐러드, 산뜻한 블랙커피, 무설탕 껌. 이 음식들이 팽만감을 유발한다면 놀랍지 않으신가요? 채소는 부피가 커서 위를 부담시키고 커피는 산성이 강해 위를 자극하며 껌은 당알코올이 가스를 만들어 배를 더 빵빵하게 만듭니다. 그렇다면 이 불편한 팽만감 어떻게 해결할 수 있을까요? 간단합니다. 생강차 한 잔이면 소화효소가 활성화돼 속이 편안해지고 바나나는 칼륨이 나트륨을 조절해 팽만감을 빠르게 가라앉힙니다. 요구르트는 장 속 유익균을 늘려 소화 환경을 개선하죠. 놀랍게도 우리가 먹는 음식을 잘 선택하기만 해도 몸이 훨씬 가벼워질 수 있다는 사실. 지금부터 한 끼라도 더 신경 써보세요. 작은 선택이 큰 변화를 만들어냅니다. 당신의 배와 건강 둘 다 행복해질 수 있어요.